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섬기고 아사의 선한 길을 따랐으므로 여호와 앞에 정직한 왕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러나 아하시야는 바알을 섬기고 아합과 이세벨과 여로보암의 악한 길을 따랐으므로 여호와의 눈에 악한 왕으로 평가받습니다. 어떤 길을 선택할지, 어떤 길로 가야 할지는 각자의 몫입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에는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이 있음을 기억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 절, 유다왕 여호사밧의 통치, 여호사밧의 통치와 평가, 여호사밧의 통치 종결부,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의 통치. 오늘 본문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사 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그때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왕이 있었더라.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십칠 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사십팔 절의 다시스, 오빌, 에시온 게벨은 솔로몬 당시 활발한 무역업을 벌였던 지역입니다. 다시스는 스페인 남부 지중해 대해의 항구 도시로서 솔로몬 대에 욥바에서 출항하여 금은, 상아, 원숭이, 공작 등의 무역품을 반입했습니다. 오빌은 남서 아라비아 또는 아프리카의 한 지역으로 추정됩니다. 오빌의 무역품은 금이 가장 유명하며 진귀한 나무인 백단목, 보석 등도 포함되었습니다. 에시온 게벨은 아카바만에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솔로몬이 이곳에서 선박들을 제작했습니다. 이곳에서 출항하여 홍해를 통해 오빌을 포함하여 아라비아, 아프리카, 인도로 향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대의 신앙을 이어받다. 여호사밧은 하나님 보시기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무엇보다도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했습니다. 아버지 아사도 성전 남창들을 제거하는 데 앞장섰는데 아들이 그 남은 남창들을 일소하였습니다. 다만 산당까지 일소하지 못한 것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아버지의 신앙을 이어받아 과감하게 종교개혁을 단행한 모습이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우리 자녀들도 아버지가 못다한 신앙의 금자탑을 이루도록 잘 양육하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후대들이 선대의 신앙적인 고민과 열정과 목표를 이해하고 이어받도록 잘 전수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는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이끌다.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과 전쟁 없이 평화롭게 지냅니다. 다윗 시대 이후로 계속해서 에돔을 지배하였고 에돔에 있던 에시온 게벨 항구를 이용하여 솔로몬 시대에 성행했던 홍해 무역을 재개하려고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배가 파손되어 실패했지만 바알을 숭배하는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의 동업 제의를 거절합니다. 경제적인 실리를 계산했겠지만 영적인 상태도 고려한 듯 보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악을 떠나지 않는 아합의 아들. 비극적인 왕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는 어떠했습니까? 단 이 년을 다스리는 데 그칩니다. 그 짧은 재위 기간에도 아버지 아합과 어머니 이세벨이 행한 악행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선지자를 미워한 부모 밑에서 자란 아하시야에게는 옳고 그름의 기준이 없었습니다. 부모의 참담한 죽음이 그에게 아무 교훈이 되지 못했습니다. 말씀을 향한 부모의 태도와 가치관이 얼마나 자식의 미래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일 성경은 십일월의 첫날부터 오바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